이사야 변론 중거 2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사야 23장을 통하여 두로의 무역이 무역함에 대해서, 무역이 번성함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21장과 20장에서 아무리 징계를 주고 교훈을 하며 환난이 온다고 경고를 하지만 하나님의 사명에는 관심이 없는데 국제무역이 번성하여 부를 축적하지만 진노의 날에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교훈입니다. 우리나라가 무역대국이 되겠지만 멸망 환란 때는 도움이 되질 않는다는 겁니다. 검은 말 활동하는 시대인데요. 4대 병마 중 검은 말이 활동하는 시대가 자본주의가 발달해서 무역대국이 되는 시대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런 후에 이제 청말 시대가 와서 협상주의가 나타나고 이제는 친중, 친북, 친공사상의 이러한 좌파 그러한 <clears throat> 범죄하는 집단이 나타나므로 하나님의 심판이 오게 될 것을 이제 20절에서 말씀하시는데요. 그래서 한국이 23장대로 무역대국이 지금 됐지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이루어진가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1절에서 3절입니다. 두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스의 선척들아, 너희는 슬피 울지어다. 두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으며 이 소식이 깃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음이라. 바다의 왕래하는 시돈 관구로 말미암아 부유하게 된 너희여, 해변 거민들아 잠잠하라. 시홀의 곡식 곧 나일의 추수를 큰물을 수송하여 들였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이 말씀은 지중해를 중심으로 한 두로의 항구는 동양과 서양이 왕래할 수 있는 국제적인 항구고 국제적인 시장이었죠. 이것이 이제 우리나라로 본다면 이제 특별히 부산항과 인천항처럼 무역이 번성하고 또 부유하게 돼서 국제적인 항구 도시가 된다 이 말입니다. 엄청난 물량의 이제 물건이 오가는 것이 사실이죠. 그래서 이러한 국제무역이 많이 발달하는 것이 성경대로 검은말 시대가 오고 그 다음에는 이제 청말 시대가 와서 심판대가 오게 되어 있는 것이 하나님의 때마침 경륜이죠. 그래서 이래서 부자는 많이 나왔지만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마태복음 19장 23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하나님과 재물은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무역이 발달해서 많은 부를 축적하지만 별로 영혼구원 때는 도움을 받지 못한다. 그래서 그것이 바벨론 멸망인 기록 18장 10절 19절에 보면 땅에 많은 상부들이 그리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항목과 각종 사막김이요 값진 나무와 진유와 철과 옥석으로 만든 각종 기명이요. 이래서 많은 그 물건이 지금 산더미같이 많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아주 호화로운 <coughs> 명품이나 또 이런 많은 물건이 많은 건 사실이죠. 근데 이러한 때에 결국은 한 시간에 불타는 바벨론의 멸망이 오는 때가 오는데 이것은 핵무기가 터져서 아마겟돈 때 한 시간에 다 불타고 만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풍부한 물질로 많은 상품으로 무역을 해서 많은 부자들이 탄생하지만 결국은 환란 재앙 때 심판 때 별로 그것이 인간의 구원에는 별 효능이 없다, 효력이 없다 이 말이죠. 스바냐 1장 18절에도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불에 삼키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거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이니라. 그래서 인간 종말의 역사가 스바냐인데 인간 종말에 은과 금이 풍부하지만은 망할 때는 그것이 구원에는 별 도움이 안 되고 놀랍게 멸절할 뿐이다. 전멸당한다 이 말이죠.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 시대에 예언 말씀을 읽고 듣고 하셔서 거룩하고 신실하게 구별된 삶 속에서 정직하고 깨끗하게 의로운 삶을 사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마음에게 들어오는 흑암을 예언 말씀을 읽고 듣고 읽어서 말씀대로 되어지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야 그를 각성을 받고 또 재림의 주가 재림을 영접할 신앙 준비를 등불 준비, 기름 준비, 스마트 준비를 해서 영접하게 되지, 돈 버는 데만 신경 쓰다 보면 멸망의 날까지 알지도 못하나 망하고 만다. 이런 교훈을 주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 4장 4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뭐라 그럽니까? 간음하는 여자여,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라. 그래서 세상적으로 육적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자들은 결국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오히려 원수가 돼서 결국은 멸망을 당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구절에 한 군데만 더 보면 야고보서 5장 1절 이하에 보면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 임할 고생을 하여 울고 애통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고 이 녹이 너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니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가 밭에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않은 삭시 소리하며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 사치하고 연락하여 도살의 날에 너희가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가 옳은 자를 정죄하였도다. 또 죽였도다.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했음이라. 그래서 많은 부한 자들이 망하는데 은과 금이 다 녹슬고 별 소용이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말세에 재물을 쌓는 것 자체가 결국은 죄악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분복으로 우리가 부경을 누리는 것도 사실이지만 인간 정물이 됐는데도 물질만 쌓아놓고 부만 축적한다면 이거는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않고 오히려 죄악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아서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의롭게 써야 그것이 하늘에 복을 쌓는 일이 되고 남은 종 남은 백성에 대해서 새 시간 은혜도 받게 되는데 그런 은혜를 받지 못한다면 심판날에 죽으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다고 볼 수가 있죠. 4절에서 14절입니다. 시돈이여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대저 바다 곧 바다의 보장이 말하기를 너는 구로하지 못했으며 생존하지 못하였으며 청년 남들은 양육하지 못했으며 처녀들은 생육지도 못하였도다 하였습니다. 그 소식이 애굽에 이르면 그들이 두로의 소식을 인하여 통곡하리로다. 너희는 다시스로 건너갈지어다. 해변거민아 너희는 슬피 부를지어다. 그것이 고대에 건설된 너희의 희락의 성 곧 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던 유화된 성이냐 밀려오는 시돈자냐 자요 그 상자들은 방백이요 그 무역자들은 세상에 존귀한 자이던 두로에 대하여 누가 이를 정하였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성하시는 것이라. 모든 영광의 그 교만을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존귀한 자로 멸시를 받게 하심이니라. 딸 다시스여 나일같이 너희 땅에 넘칠지어다. 너는 속박함이 다시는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손을 펴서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나안에 대하여 명을 내려 그 견고한 성을 회파하게 하시고 가라사대 너 학대받은 처녀 딸 시돈이여 네게 다시는 희락이 없으리니 일어나 깃딤으로 건너가 너희 거기서도 네가 평을 얻지 못하셨느니라. 갈대아 사람아 땅을 보라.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 곧 앗수르 사람들의 들짐승이 거하는 곳이 되게 하였으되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전으로 황무케 하였었느니라. 다시스의 선적들아 너는 슬피 부를지어다. 너는 견고한 성이 파괴되었음이라. 심판날에 이렇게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는데 많은 부를 축적하고 많은 존귀한 자가 됐다. 이렇게 되죠. 그것은 한국에서 무역 제1위로 나왔죠. 1961년 제1차 5개년 계획부터 얼마나 매년 수출을 다니면 많은 그 훈장과 그 산업 포장 같은 걸 많이 받았죠. 표창장을 많이 받았죠. 이것이 다 존귀한 자인데 무역하는 자들이 존경을 받고 이게 훈장도 받고 그래서 많은 그런 존귀한 자들이 되었지만은 심판날에는 그것이 소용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말들이 여기 참 많이 있죠. 그래서 이것들이 다 많은 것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고 영광의 교만을 욕되게 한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런 삶 속에서 많은 돈을 축적해서 많은 부를 쌓았으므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대우를 받고 존귀한 자로 이렇게 대우를 받았지만은 심판날에는 그것이 아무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업에는 관심이 없고 모두한 사치한 세력을 이제 망하게 할 때 하루아침에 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무역만 발전시켜서 돈을 많이 벌어서 영광을 누리고 훈장을 받는 등 존귀한 자의 대접을 받았으나 새 시대 갈 사람은 없고 멸시를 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정하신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아무것도 생산치 못했다 그랬죠. 그것은 새 시대 갈 사람들이 없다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냥 물질적으로만 풍요한 삶만 추구했으니까 남은 종 남은 백성이 되어서 새시대 축복을 누릴 자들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 부경만 누리는 것이 별 의미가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심판이 오기까지는 부경을 누림으로써 살아가니까 그 나름대로의 어떤 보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환난과 재앙의 날에는 그런 기회도 없다 이 말입니다. 다 망해서 하나님이 이제는 멸시를 당하게 하고 부끄러움을 당하게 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정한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안 되고 아무리 무역으로 물자가 많고 호화로워도 무효가 된다는 것이다. 사람이 그 한 일은 그냥 수치뿐이며 하루아침에 한 시간에 불타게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그래서 결국 인간들이 아주 호화롭게 살던 그러한 것도 다 황폐가 돼서 짐승의 처소가 되고 만드는 거지요. 짐승들이 사는 곳이 되고 그런 것은 다 불타 없어질 때가 오게 되는데 그것이 전삼조문의 알곡을 모으는 기관과 후삼조문의 순종하는 자들이 짐승의 표를 받아서 결국 666표를 받음으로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됐다가 대접재앙 때의 괴로움과 아마겟돈 때 전멸을 당해서 심판이 끝이 나는 것이 바로 예정된 섭리다 이 말입니다. 모든 예언서계시록이 그렇게 흐르게 돼 있고 지금은 마지막 한 일에 전선에 들어갈 날이 임박한 시점에 환란이 임박한 시점에 우리가 살고 있다. 이렇게 깨달아야 성경대로 되어지는 것을 깨달은 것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15절에서 18절입니다. 그날부터 두로가 한 왕의 연한같이 70년을 잊어버림이 되었다가 70년이 필요한 후에 후로는 두로는 기생의 노래 뜻같이 될 것이라. 잃어버린 바 되었던 기생너여, 수금을 가지고 성읍에 두루 행하며 기묘한 곡조로 많은 노래를 불러서 너희를 다시 기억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70년이 필요한 후에 여호와께서 두로를 공고하시리니 그가 다시 치리하여 지면에 있는 열방과 음란을 할 것이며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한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그 무역한 것이 여호와 앞에 가는 자의 배불리 먹을 자료, 잘 입을 자료가 되리라. 정한 때가 되면 이렇게 음녀적인 정관과 모든 물건이 소용이 없게 되고 멸망이 올 수밖에 없고 모든 부역해서 남았던 것들이 여호와 앞에 가는 자의 배불리 먹을 자료와 입을 자료가 된다는 것은 한때 부여를 한 자들은 다 멸망하고 그 모든 많은 물자가 이제는 정한 때가 되면 남종 남의 백성에게 잠시 동안 사용할 물품이 된다 이 말입니다. 진정을 소유했던 자들은 그거를 별로 혜택을 받지 못하고 결국은 정한 때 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것이 여기 보면 70년 피란 후 고원가셨다 그랬죠. 이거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본다면 바벨론 70년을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BC 586년에 이제는 바벨론에서 남유다가 망하고 BC 516년에 정확히 이스라엘이 성전이 복구되고 이스라엘이 회복되었죠. 그런 것 마찬가지로 한국의 지금 북한이 1948년 9월 9일에 이제 공산당이 세워졌죠. 공산당이 된 것이 지금 70년이 넘었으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70년이 피란 후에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구원하는 역사가 있을 것이고 결국은 그들은 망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주 불가불 머지않은 세상에 이제는 때에 이제는 이런 환란이 와서 심판의 환란이 오므로 모든 부경을 누리던 이런 자들이 아무 소용이 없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이라도 그 물건이 나중에는 다 하나님의 것이 되고 당분간 하나님 백성에게 필요한 물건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21절에서 23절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이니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세상 만물이 결국은 하나님에 속한 자들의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함을 받을 백성과 또 종들이 돼야만 남은 종 백성이 되어서 심판 후에 이제 부귀영화를 누리는 또 눈물고통 재앙이 없는 축복을 누리는 것이 되지, 세상에서 물건만 많이 팔아서 돈을 많이 모았다더라도 남은 남은 백성에 대해서 세계 축복은 누릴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인간 종말의 역사가 기독교적으로는 언제가 기독교 종말이고 인간 종말이냐, 이것은 4대 병마가 나와서 활동하는 시대가 오고 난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린 것으로 이제는 그 종말 시대가 심판의 때가 가까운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백마탕자는 이제는 복음주의로서 이제는 인간 종말에 왕국 건설하는 시온의 무리가 나와서 이제는 죽지 않고 세세하고 정말 변승천하는 말세복음 영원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요. 그때 순종전하는 자들은 이제 다른 세 말을 타게 되죠. 붉은 말은 1917년 볼셰비키 혁명을 통하여 이제는 무신론 때문에 공산당이 등장했죠. 그래서 거기는 사람도 고등동물로 보고 이제는 무신론을 주장하니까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품칼과 화평을 지하는 세력이라고 그랬죠. 이것이 그래서 공산당이 등장하고 엄청난 많은 세상에 전쟁이 일어났고 또 많은 사람을 죽였죠. 볼셰비키 혁명 때 2천만 명을 죽었고 또 모택동의 문화대 혁명 때 4,300만 명을 죽였죠. 그리고 그뿐 아니라 소련 위성국가가 10나라가 다 이루어졌죠. 그래서 이런 세력들이 나온 것이 바로 인간 종말의 징조다. 그래서 1975년 4월 30일 베트남 전쟁이 끝날 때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전 세계 3분의 1이 인구적으로나 영토적으로나 3분의 1 공산화가 완성이 됐죠. 이것이 이제 계시록 8장에 7절부터 12절에 보면 전 세계 3분의 1 공산화되는 것이 예정된 일이고 그것이 바로 인간 종말의 징조다 이 말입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검말이 나타나서 많은 이제 하느님보다 물질을 사랑하는 이런 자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것은 아까도 여기 말씀한 것처럼 무역이 번성하여 돈을 많이 모으고 많은 재산을 축적한 사람이 나오지만은 이런 자들은 구원받을 때는 부가 은과 금이 별 소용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20세기 후반에 많은 이제 무역대국이 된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 오고 난 다음에는 청말시대가 와서 청말시대는 협상주의인데 이제 용공 협상을 하고 친중, 친북, 친공산당 이런 자들이 이제 정치를 잡아서 정권을 잡아서 많은 바로 이제 음녀 정권이 되고 음녀 교권이 돼서 이제는 교회는 이제 WC나 WEA로 말미암아 이제 공산당에서 나오는 거짓 목자들이 이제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부인하고 또 다원론을 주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외에는 구원받을 자가 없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이러한 음녀적인 교권이 돼서 결국은 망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것이 이제 계시록 6장에 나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 이제 포도주와 감람유는 해치 말라 그랬죠. 포도주와 감람유는 이제 인간의 촛대기가 나타난 걸 말씀한 것이죠. 포도주는 말세복음의 비밀을 얘기한 것인데요. 이사야 25장 6절에서부터 8절까지 보면 오래 지났던 맑은 포도주 연을 풀게 되면 이제는 사망이 없어지는 은혜가 온다 이 말이죠. 죽지 않고 생생하고 정말 별성치 않은 말세복음의 비밀을 이 땅에 전하고 나서는 그 말씀에 순종치 않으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니까 이걸 제가 간단히 이제 소개를 드렸다면 1917년 10월에 볼셰비키 혁명으로 무신론 유물론 공산사상의 붉은 말의 공산 세력이 20세기 종말에 이제는 검말의 경제 발전과 황금 만능주의 등장이 돼서 극동 지역에는 경제난이 오는데 북한의 식량난이 사실 왔죠. 그래서 미란대, 한대련의 미란대요. 보리 석달호다 그랬죠. 그래서 하루품사로는 살기 어려운 시절이 오는데 이것이 20세기 초반에 북한에서 공식적으로 300만 명이 굶어 죽었죠. 이것이 이제 세상 멸망의 징조가 오는 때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1970년대 이제는 중공과 미국이 닉슨 대통령과 이제 모택동이 핑퐁회로를 해서 주교정망이 열리기 시작했고요. 70년대 중반부터 소련에서는 뒤땅 떠나는 이제 화해 평화 무드로 거짓 평화 시대가 돼서 그런 시대가 왔었고, 1980년대는 고르바초프가 페레스트로이카를 들고 나와서 이제는 개혁개방을 해서 소비에트 연방이 무너지는 일이 벌어졌죠. 이것이 다 인간 종말의 마지막 징조인데, 한국에서는 이제 1997년에 김대중 정권과 2002년에 이제 노무현 정권, 2017년에 문재인 정권이 바로 청화 시대의 음녀 교권 세력이 된 것이죠. 음녀 정권 세력이 된 것이죠. 그것은 공산당을 좋아하고 공산당 협상주에 나와서 공산당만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심판의 대상이 되고 많은 시대가 온 거지요. 그래서 심판날이 지금 가까운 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새로운 이제는 제단과 새로운 교회와 새로운 사명자가 나타나서 알곡을 모으는 역사가 바로 전삼년만에 다림질을 전하는 역사고 그걸 심판의 다림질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4대 병마가 계시록 6장에서는 백마가 먼저 나오지만은 그 다음에 붉은 말이 나오게 되어 있지만은 스가랴 1장과 6장에서는 홍마가 먼저 등장하죠. 여기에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하는 홍마는 때를 알려주는데 그것이 1966년에서 1976년에 이제는 모택동의 문화대혁명 때 홍위병들이 나타나서 많은 사람들을 죽였죠. 그게 바로 홍마의 활동입니다. 그 자체가 인간 종말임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60, 70년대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제는 인간 종말의 때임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정오마 시대가 와서 협상주의강으로 좌파 정권이 득세를 하고 그런 자들이 이제 심판의 대상자가 돼서 환란이 온다. 그런 때가 지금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죄악을 드러내서 결국은 심판의 대상이 되는 때가 돼서 환란장의 심판의 날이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러한 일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스가랴 6장에서는 특별히 이 네 병거가 나타나기 전에 두 누수단이 등장한다 그랬죠. 두 누수단은 바로 미소 양국의 자본주의와 공산주의가 양대세로 나오는 걸 뜻했는데 이것도 이제 2차 세계대전 이후에 20세기에 이제 이런 일이 사실 벌어졌지요. 이런 일들이 바로 마지막 때에 양대 진영이 나타나고 4대 명목 활동하면 백마탄 자만 남고 결국은 다 멸망을 당하는 것이 심판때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겟돈이 이제는 마지막 전쟁으로서 그때 최종 승리한 것이 백마탄 자들인데 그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이제 그 나머지는 멸망을 당해서 에덴을 다시 회복시켜서 천년왕국의 안식시대가 오는 것이 모든 예언서 계시록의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시대가 지금 다 지나서 마지막 현재 전산반의 알곡을 모으는 역사와 후삼년반에 심령이 팔리는 역사가 남아있고 심령이 팔리는 자들은 대접장 때 괴로움을 받는 자다. 이제는 아마겟돈 때 전멸을 당한 것이 심판의 방법이며 그것이 에덴 동산 회복해서 계속 20장 4절처럼 이제는 천년왕국이 와서 그리스도가 그들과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 그랬죠. 이것이 바로 안식시대며 에덴 회복된 천년왕국 시대가 온다 이 말입니다. 이러한 때임을 우리가 잘 분별해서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기독교 2000년의 역사가 예수 믿고 충성받아서 영구원 받는 것으로 끝을 맺는 것이 아니고 재림제가 올 때는 영과 육이 죽지 않고 원죄자 문제 해결을 받아서 자손만대의 축복을 누리는 때가 오는 것이 하나님의 정한 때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잘 분별하심으로 이제는 진리 앞에 이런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예언의 법을 순종함으로 원죄자 문제를 해결받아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